고대 그리스 사람들 한때 묘사했어요. 두 가지 굉장히 다른 방식, 생각의 방식. 로고스 그리고 미토스. 로고스는 대략적으로 지칭했습니다. 세상을요. 뭐 논리적이거나 경험적이거나 과학적인 그것의 세상을요. 미토스는 지칭했습니다. 세상을요. 뭐 꿈의 세상, 뭐 이야기라든가 상징에. 마찬가지로다가 많은 어떤 이성주의자들, 오늘날에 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몇몇 철학자들, 그리스 철학자들은요, 매우 높게 평가했습니다. 로고스를요. 그리고 경시했죠. 깔봤죠. 미토스를요. 아, 논리와 이성이라는 거를 그들이 결론 내리기에는 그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를 현대적으로. 이야기 그리고 신화 만들기는 원시적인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많은 철학자들이 뭐 그때고 지금이고 말이죠. 포함해서 많은 인류학자들, 사회학자들 그리고 철학자들 오늘날 보는 겁니다. 좀 더 복잡한 그림을요. 거기에서 그 그림에서 미토스와 로고스가 서로 간에 얽혀있고 상호 의존적인 과학 그 자체가 이러한 견해를 포함해서 이야기에 의존합니다. 그 틀, 그리고 은유, 우리가 쓰는 이해하기 위해서 세상을요. 그게 형성하는 겁니다. 과학적인 발견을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것들은요. 심지어 형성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는 거를요. 그때 우리의 틀과 은유가 바뀔 때 세상 자체가 변화됩니다. 코페르니쿠스적인 발견, 그러니까 혁명, 이건 포함했던 겁니다. 그 이상을요. 단지 과학적인 계산, 그것은 포함했던 겁니다. 새로운 이야기를요. 뭐에 관한? 장소에 관한. 지구라는 장소. 어디에서? 우주에서의. 그러면 흐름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 글을 보면은요. 전체 흐름이 일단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묘사했는데 두 가지 다른 관점, 로고스와 미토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뭐냐 하면 내가 앞으로 로고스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미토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다라고 얼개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글은 약간 의외인 게 지금 보면은 서로 간에 이제 미, 전체적으로는요, 미토스와 로고스 이것의 어, 서로 간의 어떤 상호 의존성이라든가 그런 것을 강조하는 글이거든요. 보세요. 여기서 로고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로고스는 대략적으로 이런 겁니다 라고 한 다음에 B에서 바로 미토스는요 이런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뭐다? 이제 과학자들이 결론을 내리기를, 응? 논리와 이성, 그러니까 이제 로고스에서 해당하는 거죠. 그게 우리를 현대적으로 만들어준다. 응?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신화 만들기, 그러니까 로, 그 뭡니까, 미토스적인 요소, 이것들이 이제 원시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미 로고스에 대한 얘기와 미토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 로고스에 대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는 이제 미토스에 대해서 미토스에 대해서 어, 뭐 한다? 음. 아, 미토스인데 지금 뭐지? 왜 내가 동그라미 쳤지? 요거 미토스적인 요소, 이거는 조금 이제 원시적이다, 비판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판을 한 다음에 하지만 하지만 한 다음 무슨 얘기를 하느냐? 뭐다? 많은 이런 사람들이요, 어, 좀 복잡한 그림을 본답니다. 복잡한 그림. 거기에서, 그 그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다? 서로 얽혀 있고 서로 간에 의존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로 와서 마무리하는 거죠. 마무리. 음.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어, 어법 어휘적 요소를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 주어입니다. 한때 그러곤 했었다. 술어동사죠. used to. 동사 원형 오면 이제 뭐뭐 하곤 했었다. 지금은 안 그렇지만 이거죠. 아, 묘사를 했는데 두 가지 방식 묘사했대요. 어, 로고스, 미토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자면 로고스는 뭐냐면 어, 이게 둘 다 세상을 묘사하거나 설명하는 어떤 이제 방법인데 로고스는 약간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방법이다. 미토스는 뭐냐면 이야기. 이렇게 말하면 이제 약간 음? 이러는데 뭐 저도 잘 모르는 <laughs> 영역인데 예, 제가 아는 수준에서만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번개가 쳐요. 이때 아, 이게 왜 칩니까? 아니, 번개가 쳤어요. 왜죠? 제우스께서 열받으셨단다 라고 이제 올림포스 산에 어? 가봐야 되겠어 뭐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하늘이 노하셨어 이렇게 말하는 거 있죠. 예, 이게 바로 미토스의 세상입니다. 미토스의 방식이죠. 그럼 로고스는 뭐냐? 예? 로고스는 이게 전기적인 현상이다를 밝혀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로고스입니다. 음. 그럼 이제 언뜻 보면 언뜻 보면 이 그래서 이제 로고스와 이제 미토스를 얘기하고 있는데 미토스와 로고스를 언뜻 보면 얘는 이제 굉장히 미개하고, 그렇죠? 얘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아주 그냥 좋은데, 어, 얘는 좋아요. 얘는 이제 싫어요를 이제 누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이제 이 글의 이제 흐름이거든요. 볼게요. 로고스가 대략적으로 지칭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뭘 지칭하죠? 세상을요. 참고로 refer to 하면은요, 뭐뭐를 지칭하다. 음, 잘 외워두세요. Refer to A 하면 A를 지칭하다. Refer to A as B 하면 A를 B라고 지칭하다. 다시 이게 없이 쓰면 refer to A, A를 지칭하다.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지칭하다입니다. 그래서 로고스가 대략 지칭합니다. 세상을요. 논리적, 그리고 경험적, 그리고 과학적인 이렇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어, 이건 약간 풀이처럼 이제 A부터 한번 봐볼게요. 음. 근데 많은 학자들이요. 그때나 지금이나 포함해서 뭘 포함해서 많은 어, 인류학자, 사회학자, 철학자 오늘날 포함해서, 음? 전치사 더하기 명사들 때린 겁니다. 지금 이렇게 포함해서 이 많은 학자들은 봅니다. 음? 아, 물론 이제 이건 이거고요. 그렇지? 어. 좀 더 복잡한 그런 그림을 본다라는 겁니다. 이 복잡한 그림에 대한 추가 설명 주고 있죠. 음. 이 복잡한 그림에서, 그치? 어, 이런 거 좀 잘 챙겨 놓으시고 어. 기준 일, 형, 기준 이, 부조. 이 미토스라는 것과 로고스라는 거, 이것들이 어떻다? 서로 간에 얽혀 있어요. 그리고 상호 의존적이다라는. 음? 과학 자체가 뭘 포함해서, 아, 뭐에 따라서, 이 견해에 따라서, 과학 자체가 이 견해에 따라서 뭐한다? 의존하는 겁니다. 어디에? 이야기에 의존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토스가 지칭한다. 그러니까 이제 아, 이 앞쪽에서 뭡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로고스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죠, 일단. 그 다음 미토스를 얘기를 하고 미토스 깐 다음에 이렇게 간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계속 볼게요. 미토스라는 게 지칭하거든요. 세상을요. 무슨 세상? 꿈의 세상, 이야기, 상징의 세상.
마치 그것처럼 전치사죠. 많은 이성주의자들, 오늘날에 그 사람들처럼 몇몇 철학자다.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자, prize 하면은요, 상을 준다 내지는요, 뭐 이제 굉장히 소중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로고스를 소중히 여겼고, 그리고 요런 숙어 좀 잘 챙깁시다. Look down on, 아, look down at 이러면은요, 뭘 이제 좀 깔보다, 경시하다 이겁니다. 경시하다, 깔보다. 미토스를 굉장히 깔봤어요. 음. 논리와 이성, 그들이 결론 내리기에. 사실은 이게 약간 이 느낌이다. 이게 원래 여기 있고 앞쪽에 그리고 that절이 있고 요런 느낌. 요 감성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응? 그래서 논리와 이성이라고 하는 게 어, 내내동동 나왔네. 논리와 이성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준다. 누구를 어떻게? 우리를 근대적으로 만들어준다 이겁니다. 주어, 술어동사, 목적어, 목적보. 이야기하고 신화 만들기라고 하는 것이 원시적이다라고 하면서 제가 아까도 말했죠. 지금 미토스 깐 겁니다. 지금. 응? 미토스를 까는 거야. 그러니까 로고스를 얘기하고 미토스 얘기하면서 미토스 깐 다음에 다시 하지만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게 먼저 오고 이게 먼저 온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결론 내리는 거죠. 보겠습니다. 계속. 그 틀과 아, 은유는요. 우리가 쓰는 목관 생략이죠. 뭐 하기 위해서 쓰는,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뭐 이게 여기까지 다 포함한다라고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할게요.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틀과 은유가 형성한다 이겁니다. 과학적인 발견을요. 우리가 만드는. 그냥 이 말, 이렇게 말하면은 이 문장만 그냥 쭉 해석하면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여러분들. 예? 아니, 틀과 은유, 우리가 쓰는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그게 과학적 발견을 형성한다고? 우리가 만드는 무슨 소리지? 아니, 과학이 봐봐. 과학이 뭐합니까? 가설을 세운 다음에 이 가설이 뭐죠? 음, 이 가설을 입증해가지고 아, 이론이 이런 이론이 있군. 어? 이런 이론이 있었군. 이론 이론 이럴 거 아닙니까? 예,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근데 생각을 해봐. 이 가설이라는 게 과연 완전히 논리적인 걸까? <clears throat> 아까 이 예를 든 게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이거랑 뭔 차이야? 예? 제우스가 노하셨다라는 거랑 야, 이거 이래서 이런 거 아니야? 어? 야, 이래서 이런 거 아니야? 내가 한번 지금부터 한번 입증해봐야겠어. 이거랑 아니 뭔 차이인데? 어. 아니 만약에 아 이래서 이런 거 아니야? 딱 한 다음에 뭐다? 아, 맞네. 그러면은 이제 이론이 되겠죠. 근데 야, 이래서 이런 거 아니야? 해봤는데 뭐야? 아니네. 이런 뭐야? 이거랑 무슨 차이야? 예? 이거랑 무슨 차이예요, 솔직히.
어? 아이, 번개가 쳐요. 제우스께서 노하셨다. 아, 제우스 없는데? 어? 유감, 어? 똑같다고요. 똑같다고. 음. 그 말입니다. 그것들이 심지어 형성합니다. 우리가 보는 거를요. 그랬을 적에 우리의 틀과 은유가 바뀔 때 그때 세상 그 자체가, 재귀용법이 아니라 강조용법이죠. 세상 그 자체가 바뀌어집니다. 코페르니쿠스의 혁명이라고 하는 거. 에 포함했던 거죠. 그 이상을요. 뭐 이상? 과학적인 발견 그 이상을 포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포함했어요. 뭐를요? 새로운 이야기. 뭐에 관한? 장소에 관한. 무슨 장소? 지구라는 장소. 어디에서? 우주에서의. 그러면서 마무리 짓고 있죠. 수고 많으셨습니다.